오늘은 강원도 원주로 떠납니다. 지하철 이 호선을 타고 잠실역으로 갑니다. 잠실역에 도착했습니다. 일곱 시 이십 분 출발 예정인데 일곱 시도 안 돼서 도착했습니다. 사 번 출구로 나가서 롯데마트 앞으로 가면 됩니다. 사 번 출구 화살표만 따라가면 됩니다. 잠실역 오 번 출구로 나가 버스를 탄 경험이 있어서 여유가 있습니다. 지하철 안에는 여행을 떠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하철 안에서 기다리다 십 분 전쯤 시간에 맞춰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밖으로 나와보니 여기가 어디인지 알 것 같습니다. 밖에는 여행을 떠나려는 사람들로 북적거렸습니다. 버스는 이중 주차를 하고 길게 늘어섰습니다. 시간이 돼도 문자 연락이 없어서 부지런히 차를 찾아다녔습니다. 봄에 많이들 떠난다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여기저기서 가이드와 손님이 어디냐고 외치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쪽이요. 손 흔드는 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그렇게 만난 가이드와 손님은 자기네 차로 이동합니다.
전병민님, 전병민님, 옆에 네, 가이드네요. 만났어요. 그러면 어, 버스 이십오, 이십육에 앉으세요. 네. 자, 보자, 보자, 보자. 자, 전병민님 이십칠, 이십팔이고 저희 검정색 부모님 밖으로. 자, 우리 유친구님 여섯 분 다 오셨어요? 자, 여기 계셔 지금? 보자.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저기 검정색, 검정색 보이자.
안내판을 들고 손님을 안내하는 가이드분들. 나도 전화하고 손 흔드는 가이드를 찾아 버스에 탔습니다. 버스를 타고 몇 분 뒤에 바로 출발했습니다. 원주에서 젊은 날의 대부분을 보내서 원주는 고향 같은 곳입니다.
자, 다 하셨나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신라시대의 고찰인데 신라 문무왕 현재는 아홉 구자가 아니라 거북구자를 쓴 구룡사입니다.
아직도 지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인데 한 번도 찾아뵙지 못하고 세월만 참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예.
원주는 먼 거리가 아닌데 뭘 그리 바쁘다고 한 번을 못 갔는지. 구룡사는 젊은 날 입구까지 한 번 갔다 온 게 전부였습니다. 이런저런 지난 시간을 생각하다 보니까 구룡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내려 바로 구룡사로 출발했습니다. 계곡 따라 올라 구룡사 가는 길은 완만해서 산책로를 걷는 느낌입니다. 젊은 날 가장 좋은 기억은 눈 덮인 치악산 정상을 친구들과 올라갔던 시간입니다. 눈꽃이 가득한 나무들, 그리고 설경은 가장 멋진 풍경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구룡교를 지나니 일주문이 보입니다. 일주문에는 원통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니 조선시대에 만들어졌다는 부도군이 있습니다. 부도군을 지나 조금 더 올라가니 커다란 건물이 보입니다. 무슨 월드컵 우승 트로피처럼 생긴 생뚱맞은 건물은 이건 뭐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커피 파는 곳 같은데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구룡사 영 점 일 킬로미터, 백 미터인데 이정표가 필요한 거리인가 생각했습니다. 바로 옆에 구룡사가 보입니다. 신라 문무왕 팔 년 의상대사가 창건했다고 합니다. 대웅전 자리에는 아홉 마리의 용이 살고 있는데 연못을 메우고 사찰을 창건하여 구룡사라 하였다 합니다. 천왕문을 건너뛰고 올라가서 다시 내려와서 천왕문으로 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천왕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건물이 깨끗해도 너무 깨끗하게 채색되어 있습니다. 사천왕문 옆에는 미륵불이 있습니다. 미륵불상이 특이한 건 불상 아래에 사천왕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사천왕이 건물 안팎으로 지키고 있으니 잡귀들이 기웃거릴 틈이 없습니다. 돌에 이렇게 정교하게 조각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석공의 조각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천왕상은 어느 사찰의 사천왕상과 크게 다르지는 않았는데 벽에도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천왕문의 그림까지 구경하고 천왕문을 나서니 바로 위에 보광루가 보입니다. 천왕문에서 올려다보는 보광루 그림이 좋았습니다. 보광루 현판이 무척 독특했습니다. 글자가 여섯 글자 적혀 있습니다. 치산용 악구사라. 도대체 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치악산 구룡사를 배치를 달리해서 적은 것이었습니다. 이 사찰 살짝 짜증날 뻔했습니다. 보광루를 지나니 대웅전이 바로 나옵니다. 아홉 마리의 용이 연못에 살았다던 곳인데 용들을 쫓아내고 그곳에 대웅전을 지었다고 합니다. 터만 좋으면 강한 놈이 약한 자를 쫓아내는 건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습니다. 어느 건물을 가도 반짝반짝 깨끗하게 채석이 되어서 천년고찰이 아니라 지은 지 얼마 안 된 사찰 같아서 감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러다가 탱화도 컬러 인쇄로 쌈박하게 뽑아서 액자로 걸어놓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벽화도 깨끗하게 그려놨습니다. 어느 무식한 자의 결정인지 모르겠지만 삼성각 등 몇 건물은 잠겨 있어서 못 보았습니다. 지장전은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안에는 탱화가 있습니다. 대웅전 앞 삼 층 석탑이 보이고 불음각이 있습니다. 불음각은 진리의 소리가 울린다는 곳이라고 합니다. 영화 세트장처럼 채색된 건 아주 보기 싫었지만 산세 좋고 기본 틀이 좋으니 명승지임은 분명합니다. 천년고찰을 접하면서 이렇게 감흥 없긴 처음입니다. 그럼에도 멋진 사찰 잘 구경했습니다. 이토록 멋진 은행나무를 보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계곡을 끼고 내려가는 길은 아주 좋았습니다. 올라올 때와 다른 길로 내려갔습니다. 구룡사의 상징인 용인데 머리에 녹용 부러진 거 손 보면 좋았을걸. 아쉽네요. 입구 쪽 용도 뿔이 깨졌습니다. 주차장으로 내려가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는 다음 목적지인 중앙시장으로 출발했습니다. 원주에서 생활한 게 삼십오 년 전쯤 일이니까 어느 한 곳도 사실 기억나는 곳이 없습니다. 내 모습이 변한 것처럼 이곳도 다 변했으니까요.
돼요. 거기에 대형버스 주차장 한 대 정도 세울 수. 이쪽이 다, 이 안쪽이 다 무조건 시장이에요.
원주 중앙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 내려서 바로 단체 인증사진을 찍었습니다. 점심 식사 그리고 시장 및 감영을 구경하고 다시 이곳으로 오면 됩니다. 드디어 오래전 추억이 있는 건물을 만났습니다. 원주 관광호텔입니다. 시장은 생각 그 이상으로 컸습니다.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많았고 시장은 활력이 있었습니다. 우선 먼저 식당을 찾아 밥부터 먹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순댓국집이 몰려있는 골목으로 들어가서 그중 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혼자 가면 가능하면 국밥집을 찾는 건 일반 식당은 일 인 메뉴가 없는 집이 많습니다. 몇 번 그냥 나온 적이 있어서 가능하면 국밥집을 찾아갑니다. 간편하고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로는 국밥이 좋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시장은 크고 볼거리도 많은데 시장을 나와서 감영으로 왔습니다. 원주는 옛날에는 강원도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강원도를 다스리는 감영이 원주에 세워졌습니다. 강원 감영의 일부분만 복원이 되었습니다. 원주는 강원도에서 큰 도시고 서울과 가까워서 감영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강원 감영을 보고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은 적절함을 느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국가기관 건물은 엄격한 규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왕이 사용하는 건 능가할 수 없게 했으니까요. 지방 감영 중에서 가장 그 형태가 잘 복원되었다고 합니다. 등청문은 관찰사를 만나기 전에 통과해야 하는 문입니다. 선화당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도지사가 사용하는 공간인데 일제강점기 때 일본 놈들이 거의 다 파괴시켜버리고 선화당만 남았다고 합니다. 그나마 선화당이라도 남은 걸 감사해야 하는 건지 가슴 아픈 일입니다. 선화당은 강원 감영의 중심이 되는 건물로 임금의 덕을 선양하고 백성을 교화하는 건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강원 감영의 후원은 관찰사가 업무 중 휴식을 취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원주를 방문한 고위 관리를 대접하던 곳입니다. 후원은 매립되어 있었는데 이곳을 이천십팔 년에 복원하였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다 돼서 버스 타러 갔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정말 시간들 잘 지킵니다. 아직 새순이 올라오지 않았지만 차창 밖 풍경은 괜찮았습니다. 원주 칠봉체육공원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내려 바로 원주 섬강 자작나무 숲 둘레길로 갔습니다. 둘레길 코스가 있는데 다들 제법 긴 코스로 떠났고 나는 가장 짧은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섬강을 따라 쭉 나가는 코스와 옆으로 빠져서 조금 갔다가 돌아오는 코스가 있는데 옆으로 빠져서 바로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숲속 공기가 얼마나 좋은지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산길을 혼자 걷는 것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적당히 걸었다 싶어서 바로 돌아왔습니다. 여럿이 갈 때 못 보던 풍경을 혼자 갈 때 보았습니다. 그늘에서 쉬다가 사람들이 돌아오자 합류해서 버스로 갔습니다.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곳입니다. 시간에 맞춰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는 마지막 도착지인 딸기 따는 곳으로 갑니다. 딸기 따는 농장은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금세 도착했습니다. 딸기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내리면서 딸기 담을 용기를 받았습니다. 올해 딸기가 너무 비싸서, 하긴 뭐 딸기뿐 아니라 물가가 너무 비쌉니다. 단체 인증사진을 찍고 딸기 농장으로 입장했습니다. 딸기 농장은 생각보다 크지는 않았고 무슨 화훼 농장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딸기는 지나가는 길 양옆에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그중 빨갛게 익은 딸기를 따면 되는 겁니다. 색종이 자르는 작은 가위로 자르면 쉽게 잘라집니다. 지나가면서 쓱 쳐다보다가 이거다 싶으면 용기를 밑에 대고 가위로 쌀뚝 잘라주면 됩니다. 오백 그램짜리 용기가 가득 채워지면 딸기 따기는 끝입니다. 가이드가 나눠주는 봉지를 받고 농장 밖으로 나왔습니다. 딸기 농장을 나와 버스에 오르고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자, 안전벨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이제 올라가실 건데요. 올라가실 때는 강변역에 내리실 건데.
일정이 막힘없이 움직여서 그런지 하루가 빠르게 지나간 느낌입니다. 버스가 광주 휴게소로 들어갔습니다.
휴게소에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갑니다.
면 도착할 것 같아요. 강변역에는. 네, 내려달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차창을 바라보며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 어느덧 한강이 보입니다.
아셨죠? 아셨죠? 네.
한강 뷰는 버스를 타고 보는 게 가장 멋있습니다.
또 건강하시고 저는 다음 여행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올림픽 대교를 지나니 서울 강변역에 금세 도착했습니다. 강변역에 도착해서 짐을 챙겨 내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